성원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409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1차 정례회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따라 도정과 교육행정 전반에 대한 를 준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관한 질문을 상정합니다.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답하고 있는지를 심도 있게. 공직사회는 특히 저 지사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쓰는가를 예의주시합니다. 그래서 인사에 따라 일을 잘하는 조직이 되기도 하고 일을 하지 않고 지사한테 잘 보이려고만 하는 그런 거에만도 집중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인사의 중요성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도정의 인사를 보면 결론적으로 좋은 평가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의원을 무시하고 도민을 경시하는 처사의 행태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지사님께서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까?
해내겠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송악산과 알뜨르 일대를 제주평화공원이 아니라
네.
세계를 어우르는 유엔 세계평화대공원으로 의 사업으로 지정해서 추진해 또 아주 좋을 것이다. 알뜨르 평화대공원 무상 사용 등 제주특별법 개정이 연내 통과가 확실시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이를 추진을 하려면은 내년에 설계와 보상비 등 예산 확보가 필요해 보입니다. 혹시 이 부분에도 고민을 해보고 계신지요?
바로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제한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공용 침해라는 말 아시지 않습니까?
네, 네.
공적인 필요에 의해서 이걸 묶어놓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이런 충분히 가치가 있기 때문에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엉뚱하게 갑자기 지정을 해버렸다. 그 당사자의 입장, 그 주위에 있는 재산권 침해를 받는 것은 참 억울하기 짝이 없을 겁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공적인 필요에 의한 것이니까 받아들이세요 라고 하는 것은 그 일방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느 우리 군사정부 시대 때나 하던 이런 일이고요. 지금은 그거에 마땅한 충분한 특별한 시장에 따른 정당 보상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개념이 더 많이 확대됐으면 좋겠습니다.
관한 질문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더 속도를 내겠다는 말씀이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향후에 2030 로드맵 수립까지 20조에 가까운 계획에 따라서 기투자도 됐고요. 앞으로 투자할 계획에 맞춰서 계획된 현안들입니다. 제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는 작년에 도정질문을 하면서요. 이렇게 보여주기식이 아니라 진짜 그 계획에 따라서 이행하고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는 제대로 정책을 끌고 나가자라는 도정질문을 했었습니다. 전기 자동차도 당초 목표가 37만 대지만 지난달 8월 기준으로는 제가 알기로는 28,790대입니다. 분야별로 따지자면 태양광, 풍력, 이게 분야별로 따지면 그 수치가 우리가 보기에는 좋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 2030이 목표 달성이 우리 현실하고 갭이 너무 크다. 정부 2050에 맞춰서 중간 점검도 하고 현실에 맞게 계획 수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지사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이용 가능한 물을 판단한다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준비했고 많은 분들이 노력한 제2공항이 정상 추진을 원합니다.
네.
그 이유는 첫 번째로 현 공항 이용에 따른 불편함입니다. 두 번째, 건설 비용 5조 원이 넘지 않습니까? 인근 에어시티 포함되면 10조 원이 넘는 경제적 효과, 그러면 또 다른 산업 생태계 발굴을 위한 우리 청년들이 원하고 있다. 세 번째, 엊그저께 대만에서 지진, 대규모 지진도 일어났습니다. 태풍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기후온난화로 인해서 이럴 때 대체공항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는 저희 생각입니다. 절차적 투명성에 대해서 문제 없다고 했는데 우리 지사님께서는 그 다음부터 갑자기 공항 추진에 대해서는 전혀 말씀이 안 계시길래 우리 당론으로, 민주당에서 당론으로 이걸 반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자꾸 질문해도 어느 누구도 시원한 답변을 안 해요.
교육위원 강동입니다.
도민들은 오랜 시간 갈등에서 지쳐가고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영훈 도정이 갈등을 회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민들을 바라보며 현명하게 해결해야 합니다. 그것이 도민들의 뜻입니다. 도민통합 실현 이후에 공동체 회복 차원에서 어떤 공공갈등 해결 프로세스를 추진할 건지 본의원이 자료 요구한 답변서에서 명확하게 제시되지 않고 해결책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제2공항 건설, 제주 동부하수처리장 증설, 비자림로 확장공사 등의 공공갈등 해결 프로세스를 우리 도민들이 납득할 수 있게끔 의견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89톤 등으로 해마다
질문하신 의원님과 질문에 충실한 답변을 하여 주신 오영훈 도지사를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본회의를 모두 마치고 제3차 본회의는 9월 20일 오전 10시에 개회하여 제주특별자치도정에 관한 질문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